왜 이렇게 잠이 안 오지?
고객님이 잠이 안 오는 이유, 오늘 하루를 살펴볼까요? 낮에는 활동량도 없고 밤에는 야식에 불 켜놓고 누워 계시면 잠이 잘 올까요?
그럼 어떻게 해야 잘 잘 수 있어요?
질 높은 수면을 위해서는 낮 시간에 활동량을 늘려주세요. 수면 2시간 전에는 따뜻한 물로 반신욕. 자기 전에는 꼭 방에 불 끄고 핸드폰은 내려놓기. 그리고 마지막으로 잠자기 10분 전에 수면 미스트 뿌리기. 질 높은 수면은 고객님의 수면 대사를 높여 다이어트 효과를 더욱 높여드립니다.
아, 잘 잤다. 자는 동안 살도 빠진 것 같고 피부도 좋아진 것 같고 오늘 아침 기분 최고다.